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무주택자 청약금지령 DSR 살생부가 시행된다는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는 다음 달 칠월 일일부터 디에스알이 시행됩니다. 사십 퍼센트. 이 디에스알은 가계별로 하는 것이 아니고 개인별, 차주별로 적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보니까 보름 남은 DSR 규제. 지금 딱 거의 보름 남았죠. 지금 빚내서 사자. 막바지 수요가 지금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지금 빚을 내서 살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디에스알이 만약에 시행된다 그러면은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백에서 오백 정도 버는 월수입 있는 사람, 가구당이 아닙니다. 와이프 자산, 남편 자산, 남편 소득을 합산해 쓴 것이 아니고 개인별이기 때문에 개인별 사백에서 오백 정도의 수입이면은 육억 이상의 아파트, 구억 이상의 아파트는 사는 것은 사실상 어렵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주 길게 뭐 상환비, 상환기간을 아주 길게 한다면 상관없겠지만 사십 년 그렇게 해도 조금 어려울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것이 지금 막바지, 지금 빚내서 사자고 하는 부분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내용입니다. 칠월부터 육억 넘는 집 담보대출 때 DSR 사십 퍼센트 적용한다. 이 적용을 보니까 서울 아파트 팔십사 퍼센트가 해당되죠. 팔십사 퍼센트가 해당될 수밖에 없습니다. 서울의 평균 가격이 있습니다. 아파트. 그러니까 서울의 아파트 평균 가격이 육억이, 구억이 넘죠. 구억. 구억 정도, 뭐 구억 몇천 정도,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지 않는데, 아, 중반 정도 된 걸로 알고 있고, 중위 가격이 있습니다. 아, 서울 아파트의 중위 가격은 얼마죠? 십일억이 넘죠. 십일억. 그러니까 서울에서 집을 산다 그러면은 구억 이상이 평균값이고 중위 가격이 십일억입니다. 그럼 디에스알을 칠월 달부터 사십 퍼센트를 적용하면 어떻게 됩니까? 차주별로 적용하게 되면은, 네, 실질적으로 구억 이상의 아파트는 연봉이, 어, 대략 일억 정도가 넘어가지 않으면은 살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대출을 받는 기준 자체가 소득에 따라서 기준을 잡기 때문이죠. 그래서 디에스알이라는 것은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입니다. 기존에 우리가 디에스알을 적용할 때는 원금을 제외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자만 우리가 따져가지고 이 사람이 갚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따졌는데, 지금은 앞으로 칠월 달은 어떻게 된다? 디에스알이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이기 때문에 다른 대출, 자동차 대출이라든가 신용대출을 하고 모든 것을 연계해서, 연계를 해서 사십 퍼센트가 넘어가지 못하도록 한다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간단하죠, 답이. 여러분들이 한 달에 삼백만 원 버시는 분들이 있어요. 한 달 삼백만 원. 그러면 한 달에 삼백만 원 벌면은 연봉이 삼천육백만 원 정도 되겠죠. 그러면은 이 사람이 총 원금과 원금이 있고 그 다음에 이자를 갚을 수 있는 한도가 얼마큼 되느냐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얼마입니까? 네, 백이십만 원입니다. 이 백이십만 원을 넘어갈 수 없다. 네, 그래서 이 백이십만 원, 이 백이십만 원도 주택담보대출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모든 대출을 다 포함되고, 단 삼백만 원 미만의 대출, 예, 삼백만 원 미만을 대출이라고 할까요? 뭐 카드론 정도도 삼백만 원 미만만 대출이 해당을 포함시키지 않고 나머지 모든 대출, 대출을 포함시키기 때문에, 자, 삼백만 원 미만이거나 삼백만 원 부근에 있는 사람들은 제가 볼 때는 삼억 이상짜리에서 오억 이상 그 사이에 있는 아파트는 실질적으로는 어, 대출 기간을 사십 년 이상 잡지 않는 이상은 조금 힘들지 않겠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실상 무엇이냐? 살생부입니다. 살생부. 집을 사지 말라는 살생부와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는 D, L, 디에스알은 디티아이가 있죠. 디티아이. 네, 디티아이하고 거의 비슷한 개념입니다. 디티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채 상환 비율이에요. 그런데 디에스알하고 디티아이하고 다른 부분이 무엇입니까? 네, 디에스알은 차주로 간다는 겁니다. 차주. 네, 디에스알도 마찬가지지만 디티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원금하고 이자를 같이 갚죠. 네, 이자를 같이 갚는 부-, 부분인데 이 원금과 이자를 갚아 나가는 것에서 한도를 정하는 겁니다. 그 한도는 아파트 가격에서. 그래서 이거는 가구당입니다. 디티아이는 가구당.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와이프 소득을 합산으로 할 수 있다는 거고, 디에스알이라는 것은 내가 계약하는 자가 계약자 그 본인의 소득만을 따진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보시고, 그리고 DSR 사십 퍼센트 단계적 확대, 다음 달부터입니다. 육억 초과 아파트는 다 해당된다는 겁니다. 네, 육억 초과 아파트. 그래서 지금 삼백에서 오백만 원 소득인 사람들은 육억 이상의 아파트는 실질적으로 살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년 칠월에, 칠월엔 네, 총 대출 금액 이억 원 초과를 해, 해당이 되고, 나머지는 또 내후년엔 일억, 일억으로 어, 초과 부분에서는 해당이 된다. 이렇게 해서 강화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는 이천이십삼 년도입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도에 일억 초과까지 해당되니까 이것이 완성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서민들이, 어, 청약도 하지 말고 집도 사지 마라. 이 내용입니다. 어떤 집을 사지 마라? 네, 육억 이상 집을 사지 마라. 그리고 육억 미만만 집을 사라. 이 내용을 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서민 실수요자 주택 대출 규제 완화 칠월 일일부터 시행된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있습니다. 지금 당정이 추구하고 있는 게 이거죠. 네, 엘티브이입니다. 엘티브이. 엘티브이를 이십 퍼센트 확대해 주겠다는 겁니다. 엘티브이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 두 가지가 있죠. 우리가 집을 살 때 되면은, 어, 대출 규제를 받는 게 두 가지입니다. 디티아이. 우리가 말씀드렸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디티아이. 디티아이는, 어, 총 부채 상환 비율이고, 엘티브이는 무엇입니까? 주택담보 비율입니다. 주택담보.
이것은 주택담보 비율이라고 하죠. 그런데 <laughs> 웃긴 게 있습니다. 이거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정말 웃겨요. 여기서 주택담보 비율을 무주택 서민들한테 이십 퍼센트 늘려주면 뭐합니까? 이거 늘려주면 뭐예요? 디에스알이 안 되잖아요. 디에스알이. 소득 대비로 따지니까 이 엘티브이를 아무리 팔십 퍼센트까지 올려줘도 의미가 하나도 없습니다. 왜? 디에스알에서 다 걸리기 때문에. 여기서는 소득이 안 나오지 않으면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소득이. 최소 제가 볼 때는 육억 이상을 살려고 그러면은 최소 육백 이상을 벌어야 됩니다. 무조건. 네. 다른 대출이 있다 그러면은 더 이상 벌어야 되고요. 지금 뭐 서울 같은 경우는 여기에 해당되는 아파트가 팔십오 퍼센트죠. 그래서 서울 아파트는 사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사지 말라는 얘기. 이렇게 보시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엘티브이를 이십 퍼센트 포인트를 더 주든 팔십 퍼센트 포인트를 더 주든 아무 의미 없다는 겁니다. 왜? 엘디, 디에스알이 사십 퍼센트로 묶여있기 때문에 네, 엘티브이하고는 연관이 없어, 없어진다는 그 내용이죠. 그래서 개인별입니다. 차주별 DSR 사십 퍼센트 규제 칠월 전 분양 아파트 대출에는 적용이 되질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여기서 되는 거예요. 분양을 못 받아요, 이제. 여러분들이 육억 이상의 아파트를 분양을 받으려면은 최소 육백만 원 월소득이 넘어가야 됩니다. 육백만 원. 과연 서울에 있는 우리가 지방광역시, 오대 광역시뿐만이 아니고 서울 수도권에서 자, 부부 합산이 아니에요. 차주별이죠. 개인별. 합산 소득이 아니고 내 혼자만의 소득으로 육백만 원을 넘어가야지. 대부분 보면 그렇습니다. 저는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 이렇습니다. 이십오 년 정도 끌었을 때. 여러분들 계산해 보시면 알 거예요. 육억 이상의 아파트는 받을 수 없다. 그러면 육억 이상의 아파트를 육백만 원인 사람이 육억 이상의 아파트를 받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이 부채 비율을 줄이면 되죠. 담보 비율을 줄이면 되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육억에 들어가는 돈을 더 많이 부으면 됩니다. 아니면은 중도금을 대출을 받지 않던가, 아니면은 잔금 대출을 받지 않거나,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는 겁니다. 분양을 못 받아요, 사실은. 그렇죠. 그러니까 분양이란 것은 우리는 아시겠지만 무주택이란 서민 사람, 서민들이 어, 적은 돈으로, 네, 아주 적은 돈으로 뭐 분양을 받아서 아파트를 살 수 있게 만든 제도가 바로 분양입니다. 근데 이 분양 제도를 다 지금 디에스알로 <laughs> 이용을 해서 이거를 못 받게 한다는 겁니다. 네, 못 받게 한다는 이 내용이 가장 골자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DSR 규제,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가? 이 내용이 핵심입니다. 무주택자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육억 이하의 아파트가 있습니까? 솔직히 분양 아주 외곽이거나 비역세권 아니면 안 되잖아요. 요즘 뭐 오대 광역시뿐만 아니고 서울 수도권에 육억 이하의 분양가가 있냐고요. 네, 다 육억을 초과하잖아요. 초과되잖아요. 대부분 다. 좀 살만한 아파트는.
그렇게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오백만 원 소득인 사람이 있습니다. 오백만 원. 네. 이것은 가구당 소득이 아니에요. 와이프 소득, 합산된 소득이 아니고 나 혼자만의 소득. 이게 개인별, 차주별 소득이 오백만 원인 사람이 예를 들어 갖고 육억 이상의 분양을 받았다고 칩시다. 만약에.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이 사람이 목돈이 많이 없을 거 아니에요. 목돈이 있었으면은 이 분양을 왜 받아? 아파트 사지. 목돈이 없으니까, 어, 뭐 글씨를 잘, 잘못 썼네요. 목돈이 없으니까 분양을 받았을 거 아니에요. 애도 낳고. 그래서 자, 여기서는 이제 목돈이 없으니까 중도금 대출을 받았을 겁니다. 네. 기존에 또 뭐 자동차도 사고 뭐 생활비도 쓰고 신용대출도 받았을 거예요. 아니면은 다른 대출이 있겠죠. 뭐 기대출이 있을 겁니다, 아마. 그러면은 나 혼자 소득이 오백이다. 와이프 소득이 만약에 뭐 한 삼백 정도 된다. 그럼 총 합이 팔백은 되겠죠. 그런데 이 사람이 나중에 중도금 대출을 받았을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은 잔금 대출을 못 받습니다. 이게 구조적으로 디에스알을 여러분들이 계산기 돌려보세요. 디에스알을 사십 퍼센트로 만약에 묶어놨을 때, 그리고 뭐 기대출을 뿐만 아니고 신용대출 아예 없다고 칩시다. 그래도 어떻게 되느냐? 월 오백인 사람들은 육억 이상의 아파트를 분양을 실질적으로 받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분양을 받을 수는 있겠죠. 그런데 잔금 대출이 안 나가요. 왜 단중에 잔금 대출이 안 나가냐? 원금과 이자가 이미 사십 퍼센트를 초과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잔금 대출을 받으면은 받아야지, 잔금 대출을 받고 나머지 잔금을 치러야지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등기를 칠 수가 있죠. 소유권이 이전됐다는 법적 확인이죠. 그래야지 바로 입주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입주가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계산기를 두드리고 이 디에스알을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네. 잔금 대출을 안 받거나 잔금 대출을 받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잔금 대출을 받든지 선택을 하든지 아니면은 중도금 대출을 받는 선택을 하든지. 자, 나중에 보시면은 처음에는 잔금 대출도 처음에는 중도금 대출로 시작하죠. 그런데 입주를 할 때 시작되면은 이것이 잔금 대출로 일반 대출이 됩니다. 이게 집단 대출이 안 돼요. 집단 대출의 성격이 안 됩니다. 나중에. 처음에는 중도금 대출로 시작을 해도 나중에는 이게 당-, 잔금 대출로 되면서 일반 대출이 되기 때문에 이것이 어떻게 된다? 디에스알로 포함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도금 대출이라는 것은 디에스알에 포함되지 않는 집단 대출인데 마지막에 내가 내는 중도금 대출을 이미 받았기 때문에 마지막에 내는 잔금 대출은 중도금 대출에 해당되지 않는 입주를 위한 일반 대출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사실상 월 오백인 사람이 육백, 육억 이상의 아파트는 분양을 받는 것은 입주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징-, 등기를 칠 수 없기 때문에 네, 청약이 불가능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DSR 규제 내 집 마련 사다리 끊어진다. 임대주택이나 살아라.
그렇죠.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월 소득이 오백만 원 이하이신 분들은 육억 이하, 육억 이상의 아파트를, 특히 구억 이상의 아파트를 분양을 받을 수 없을 뿐더러 이분들은 어떻게 됩니까? 아파트의 상승을, 시세 상승이 올라간 것을 다 포기해야 된다. 그러면은 결국에 남은 것은 무엇입니까? 임대주택에 살아라는 겁니다. 이 내용이 가장 큰 골자입니다. 골자. 임대주택이. 임대주택에 살아라는 거죠. 아니면은 어떻습니까? 지금 방법은 없는 건 아닙니다. 월 오백인 분들이 뭐, 뭐 개인별입니다. 육억 아파트에 당첨되고 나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이걸 대출을 갈아타야 된다. 어떻게 갈아타야 됩니까? 사십 년 대출로. 이것은 누구에게만 해당됩니까? 청년층에 해당되죠. 무주택 청년층. 이것을 만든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사십 년 대출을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면은 대출 기간이 길면 어떻게 돼요? 원금은 고정되어 있죠. 원금은 픽스되어 있는데 대출 기간이 길면 어떻게 된다? 이자는 지속적으로 늘어난다는 겁니다. 굉장히 손해입니다, 이거. 이렇게 보시는 게 맞다. 그래서 저는 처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정책들이 사실은 무주택자들을 위한 정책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들에게 가장 피해를 보는 정책이 돼버린 겁니다. 항상 말씀드렸죠. 노동자들을 위한 정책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임차인들을 위한 정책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임차인들이 다 손해를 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저는 이 근본적인 정책 자, 자체가 마르크스 레닌주의의 어떤 그, 그 막시즘입니다. 네, 마르크스 경제학에 따라가는 progressive라는 진보에 따른 정책이라는 것이죠. 이 진보에 따른 정책들의 일맥상통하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가난한 사람들이 더 가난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